안녕하세요 여러분, 잠생이 부인이에요. 오늘은요 제가 모란 장구경을 또 나왔는데요. 대파 쪽파가 엄청나게 많네요. 자, 지금부터 저와 함께 파 구경하러 가요. 어, 요번 장에는 어, 다른 때보다 대파, 쪽파, 실파, 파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었어요. 이렇게 어, 대파 같은 거 한 무더기 사다가 집에 화분에 심어놓고 드셔도 좋겠지요?
예, 예, 예.
조선 대파가 훨씬 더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쪽파 육천 원, 이거 이천 원.
그리고 쪽파도요, 바람이 선선하게 불 때 진짜 제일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쪽파김치 담아도 맛있고. 지금 첫바람 나서.
이거랑은 무슨 차이예요?
이거는 조선파. 이거는 그냥
가격도 마트보다 훨씬 저렴하죠?
이거 오천 원에 갖고 가요. 이게 더 맛있긴 하죠.
와, 여기 무안 해쪽파인데 와, 한 단에 육천 원씩. 쪽파 정말 싱싱하고 좋았어요.
요거 한 무더기는 얼마씩 해요? 팔천 원. 사장님 얘는요? 이거 쪽파는?
쪽파김치 담으면 정말 맛있겠죠?
대파는 요거 이렇게 얼마예요? 아, 팔천 원.
어, 여기 모란장에는 조선 대파가 어, 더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크게 많이씩 큰 뭉치로 팔다 보니까 조선 대파가 더 맛있고 더 잘 팔린다고 해요. 가격도 저렴하고
원래 조선파가 더 맛있는 거예요?
이렇게 작은 뭉치로도 파니까 적게 사시는 분들도 좋겠죠?
깐쪽파는 얼마예요? 깐쪽파. 어우, 역시.
깐쪽파는 한 단에 만 이천 원이었어요.
하루에 팔천 원, 천 원. 이거 얼마예요?
오늘 아주 파구경 시큰하고 왔네요.
아, 둘 다 똑같이 칠천 원이에요?
자, 이렇게 오늘은 모란시장에서 어, 대파, 쪽파, 뭐 실파, 파구경 한번 하고 왔는데요. 어떠셨어요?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시세로 돌아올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